미용실에서 작은 소녀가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 작은 소녀의 머리카락은 왜인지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는데요. 뒤이어 눈을 꼭 감고 자신의 머리카락이 바뀌기를 고대하는 듯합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그리스인 디미트리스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리스인 디미트리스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주 예쁜 딸 아일린이 있는데요. 그 아이를 위해서라면 제 목숨이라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답니다. 제가 딸을 더 각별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딸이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아이를 낳고 얼마 안 있어 아내가 암으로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둘만 남겨졌다는 생각에 아일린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닮아서 그런지 제 딸은 씩씩하게 잘 자라더군요. 물론 항상 씩씩할 수는 없었습니다. 친구가 자신의 엄마와 디즈니랜드를 다녀왔다는 소식에 딸은 제 품에 안겨 한참을 울기도 했었으니까요. 자신에게는 왜 엄마가 없냐면서요. 그런 딸이 안쓰러웠지만 저는 아내를 잊지 못했기 때문에 누군가와의 결혼은 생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딸은 유일하게 제게 불만을 표시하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머리를 제대로 묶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손재주가 좋지 않아서 딸의 머리 스타일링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처럼 학교를 데려다 주려는데 그날도 머리 가지고 툴툴대는 것 아니겠어요. 하도 툴툴대서 그럼 네가 묶으라면서 딸에게 뭐라고 했더니 차에 올라가 삐져 있더군요. 저는 그런 딸이 귀여웠지만 티내지 않고 딸에게 줄 도시락을 가져오기 위해 집에 잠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차에 딸이 안 보이더군요. 황급히 차에 들어갔더니 딸이 어딘가 아픈지 쌕쌕 거리며 누워 있었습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고 딸을 툭툭 쳤는데 전혀 아니더군요. 당황한 저는 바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사실은 딸이 암에 걸렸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아내가 걸렸던 그 암 말입니다. 저는 앞이 캄캄해진다는 것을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모든 세상이 저에게 불행하라고 비웃는 것 같더군요. 딸에게는 괜찮을 것이라고 별일 아니라고 안정을 시켰지만 딸은 쉬운 병이 아니라는 사실을 눈치챘습니다. 일곱 살밖에 안 되었지만 철이 빨리 들어 눈치가 빠르더군요. 딸은 어리광 하나 부리지 않고 자신은 괜찮다고 했지만 그게 저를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딸이 잠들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딸이 만약 이렇게 나를 떠나간다면 뭐가 제일 서글플까? 그때 딸이 그렇게 툴툴댔지만 머리 하나 제대로 묶어주지 못했던 것이 생각나더군요. 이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원하지 않아도 머리가 빠질 테고 그렇다면 더더욱 머리카락을 묶어줄 일이 없어질 텐데 말이죠. 머리를 꽤 신경 쓰는 아이였는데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딸의 머리가 다 빠지기 전에 손재주를 늘리기로 마음먹은 저는 유튜브를 찾아봤습니다. 다섯 편을 봐도 잘 모르겠더군요. 보기에는 뭔가 쉬워 보여 딸을 앉혀놓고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딸은 이제 됐다며 머리카락도 없어질 텐데 무슨 소용이냐며 웃더군요. 아이는 아이다울 때 가장 예쁘다는데 제 딸은 이미 철이 들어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제가 아이다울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요. 저는 포기하지 않고 가장 인기 있는 미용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확인해보니 가장 인기 있는 미용실은 바로 한국 미용실이더군요. 트렌드를 선도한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머리 닦는 거 하나 배우겠다고 미용실을 간다는 게 웃긴 일처럼 보이겠지만 저에게는 그만큼 간절했습니다. 딸의 작은 소원 하나 못 들어주는 아빠가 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한국 미용실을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여자 미용사 혼자 하는 곳이더군요. 거의 끝난 시간에 도착해 많이 놀라신 것 같아 죄송하다고 한참을 말하며 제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아이가 아픈 것부터 시작해 여자 머리 스타일링을 배우고 싶다는 것까지 한참을 말했으나 그녀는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간절했던 저는 얼마를 원하시든 상관없으니 제발 가르쳐달라고만 했죠. 가만히 있던 한국인 미용사 진아는 웃으며 답변하더군요. 돈은 됐으니 저녁에 삼십 분씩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아빠가 없이 자라서 이렇게 열성적인 아빠를 보니 꼭 도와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돈을 안 받겠다는 말에 무조건 받으라고 했으나 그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목요일 저녁 퇴근하자마자 어머니에게 딸을 맡기고 미용실로 향했습니다. 진아는 제게 칭찬을 해주면서 머리를 닦는 법을 알려줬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저의 손재주는 정말 최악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리 가르쳐줘도 저는 다음 주가 되면 잊어버리고 집에서 연습해도 정말 미세하게 나아질 뿐이었습니다. 한 가지 닦는 방법이 한 달 가까이 걸릴 정도였으니까요. 진아에게는 딸과의 일화를 항상 알려주곤 했습니다. 태어난 딸을 두 팔로 처음 안았을 때의 감정, 딸이 처음으로 아빠라고 했을 때의 느낌 등 저는 딸에 대한 세세한 감정을 알려주었죠. 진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아빠도 그랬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남기곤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으나 저는 제대로 된 머리 닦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딸의 머리카락은 날이 갈수록 빠져서 이제는 딸 머리카락이 남지 않았던 터였죠. 그런 딸을 위해 머리 닦는 연습을 하는 게 맞는가 싶었던 순간 아포크리에스 시즌을 앞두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포크리에스는 할로윈데이 같은 그리스의 축제를 의미하는데 그날은 전혀 다른 사람처럼 분장을 하기도 하고 팀을 이뤄 행진도 하고 즐겁게 즐기는 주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딸도 그날이 다가오는 것을 아는지 아포크리에스 때 정말 예쁜 머리 스타일을 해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자신도 주인공이 되어보고 싶다면서요. 저는 사실 좀 당황했습니다. 근사하게 딸의 머리를 만들어주고 싶었지만 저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었으니까요. 머리를 하나로 닦는 것조차 겨우 할 정도인데 주인공이 되게 할 정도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저는 딸에게 알겠다고는 했지만 자신이 없더군요. 같이 축제를 구경 갈 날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초조했습니다. 결국 저는 진아의 미용실에 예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는 역시 진아가 나을 테니깐요. 진아에게는 미리 고지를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딸의 머리는 정말 제대로 남아있는 부분이 별로 없다는 것을 말이죠. 진아는 꽤 난색을 표했으나 알겠다고 하고 저에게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당일이 되고 저는 딸과 함께 진아의 미용실로 향했습니다. 딸은 동양인은 처음 봐서 그런지 진아를 초롱초롱한 눈으로 보더니 의자에 얌전히 앉았습니다. 진아는 딸에게 정말 예쁜 아이라고 하더니 머리를 쓰다듬어 주더군요. 그리고는 자신이 가발을 준비했다면서 혹시 씌워줘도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딸은 고개를 끄덕이고는 눈을 감고 있어도 되냐고 하더군요. 자신이 예쁜 공주님이 되는 걸 안 보고 있다가 다 되었을 때 보고 싶다면서요. 진아는 웃으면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진아가 준비한 가발은 정말 진짜 같았습니다. 제 딸의 피부톤과 잘 맞는 짙은 갈색이었죠. 진아는 가발을 한국에서 공수해온 것이며 정말 좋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알겠다고 하면서 웃었죠. 딸의 머리에 가발이 씌워지니 모든 감정이 휘몰아치더군요. 아프지만 않았다면 가발이 아니라 진짜 머리카락으로 머리를 꾸밀 수 있었을 텐데 제가 한없이 미안해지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진아는 가발을 고정시키고 머리를 몇 번 빗더니 머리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따은 머리를 뒤통수 쪽에서 하트를 그리며 고정하더군요. 그리고 딸의 머리에는 예쁜 꽃들이 몇 개 꽂혔습니다. 숲속에서 방금 나온 요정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귀엽고 예뻤습니다. 항상 예쁜 머리를 해달라고 조르던 그 아이가 왜 졸랐는지 알 것 같더군요. 이렇게 달라 보이는데 제가 너무 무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아는 아일린에게 눈을 뜨라고 했습니다. 눈을 뜬 딸은 정말 오랜만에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미소를 띤 딸은 까르륵 웃으며 정말 좋아하더군요. 저에게 보여주면서 정말 예쁘지 않냐고 너무 마음에 든다며 한참이나 이야기를 할 정도였으니까요. 오랜만에 보는 아이 본연의 모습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철이 든 딸이 너무 안쓰러웠는데 그렇게나 좋아하는 모습은 오랜만이었거든요. 저는 딸아이를 안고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울고 있는 제 모습을 보여주기가 싫었거든요. 저는 한참을 딸에게 예쁘다고 표현했습니다. 진아는 머리 비용만 받고 가발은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좋은 추억을 남기라면서요. 감사함을 전한 저와 딸은 축제를 보러 갔고 모든 사람들이 딸에게 요정 같다며 어디서 왔냐고 묻고는 했습니다. 아일린은 신이 나서 평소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떤 여자아이는 제 딸한테 오더니 자신이 가지고 있던 꽃을 건네주기도 하더군요. 요정에게 잘 어울릴 것 같다면서 말이죠. 그 이야기는 아마 두고두고 계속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축제의 행진보다 아일린에게 시선이 많이 빼앗겼거든요. 어떤 행진에 나오는 소녀냐고 묻기도 했으니까요. 그렇게 딸의 소원 중에 하나인 예쁜 머리로 주인공 되기는 실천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아니라 한국 미용사인 진아가 해주긴 했지만요. 딸은 그날의 기억이 강렬했는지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그날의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아픈 것이 아닌 본연의 모습으로 시선을 받았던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렇게 그날의 추억은 딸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치료를 받을 때 기운이 없는 딸에게 그날의 추억을 상기시키면 기운이 나서 웃기도 하고 잘 견딜 정도였거든요. 간혹 아일린의 기분이 낮아지면 한국 미용실을 예약했습니다. 가발일지라도 진아의 솜씨로 예쁜 머리를 하고 치료를 받으러 가면 딸은 무적이 된 것처럼 잘 참아내곤 하더군요. 그렇게 항암 치료를 잘 받던 딸은 완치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딸이 이렇게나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역시 진아의 한국 미용실이 아닐까 싶어요. 딸의 소원을 이뤄줄 수 있었고 심지어는 딸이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준 것이니까요. 저도 딸도 그날의 기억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미트리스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현재 한국 미용실은 이사를 가서 진아 씨와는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날의 기억들로 부녀는 잘 지내고 있으며 언젠가 진아 씨와 만날 날을 고대하고 있다네요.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